예, 가을바람이 소슬하니 동남풍이 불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보이는 곳은 갈대? 예, 뭐 옆에서 보니까 우리 그 시골에 고향의 그 옛날에 소먹일 때 꼴도비고, 야, 산에 가면은 그 속새라는 게 있어요. 속새. 속새 맨다리. <laughs> 맨다리는 나뭇가지를 잘라서 나무로 묶어서 집에 와서 땔감으로 떼는 게 맨다리고, 속새 맨다리. 자, 우리 7월 음력으로 7월 풀 필 때, 자, 그 짝두에 그 풀을 썰어서 거름으로 가을게 보리가리 할 때, 예, 그걸 퇴비로 쓰는 그 속새 맨다리. <laughs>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. 예. 자, 노래도 있죠. 아, 으악새 슬피우니 가을인가요? 예, 고복수 선생님의 노래. 뭐 한금심 선생님 부부니까 또 불렀죠. 예, 제목은 뭐 으악새도 아니고, 예, 뭐 그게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. 자, 전 지금 가을바람이 소슬하니 불어오는데 이 속새인지 갈대인지 이렇게, 자, 이렇게 피었습니다. 예, 여기는 아직 피어나지 않고 아직 애송이, 예, 꽃입니다. <laughs> 자, 이런 요거는 아직 완전히 피지 않고 저쪽에 이렇게 보면, 자, 하얗게 피었죠. 이게, 자, 그 아파트 빌딩이 보이는 이 도심지에 뭐 하기사 공원이라고 봅니다. 여기는 공원인데 무슨 공원일까요? 예, 동작동. 예, 동작동에 있는 보라매 공원. 자, 정말 멋있습니다. 풀밭 위로 이렇게 속새를, 아, 이 갈대라고 봐야죠. 예. 갈대의 노래라는 또 문정선이 노래가 있습니다. 갈대의 노래 뭐 이런 노래도 있고요. 또 뭐 문정선의 노래, 또 윤수일의 뭐 갈대 이런 노래도 있어요. 뭐 여러 곡들이 있습니다. 갈대에 대한. 자, 정말 속세 맨다리 같은 이 갈대, 글쎄 이 꽃이 보니까 속세 같습니다. 어쨌든 제가 뭐 식물학자는 아니니까 정확한 건 모르지만 어쨌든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 속세 맨다리 <laughs> 갈대꽃이 피었는데 이것만 봐도 가을의 느낌이 오싹 들죠? 예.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동작동 옥만호 옆에, 예, 참 외롭게 피어서 흔들거리고 바람에 날리는 이 갈대 <laughs> 아닌 속세 같은, 예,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능수버들이 이렇게 수양버들이 이렇게 바람에 휘날리고 있으니까, 예, 한 여인이 춤을 추는 그러한, 예. 자, 5월에 그네를 뛰면은 세모시 옥색치마 금방 울린 저 댕기가 창공을 차고 나가 그네라는 노래가 또 이렇게 생각납니다. 자, 수양버들이 이렇게 휘늘어져 있습니다. 아직은 자, 수양버들 잎은 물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, 야, 공원에 뭐 또 사람들이 많이 또 이렇게 장기 바둑 뜨고, 예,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예, 정말 정취가 물씬 납니다. <laughs> 아름다운 이 금수강산이라는 대한민국에, 여기는 또 보니까 이게 잣나무 같습니다만은 이게 잣나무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아름답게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여기가 옥만호죠. 옥만호. 단풍이 이렇게 들었습니다. 자, 옥만호에 왜가리인가 저기 한 마리가 쭈그리고 서 있습니다. 자, 여기 고목나무도 아주 우아하게 <laughs> 예, 가지를 늘어뜨리고 있는 걸 보니까 참 자연미가 아주 그냥 너무, 예, 자연스럽습니다. 자연미가 자연스러우니까 이게 뭐 어쨌든 가을이 더 깊어져 갑니다. 예, 깊어가는 가을밤에 낯설은 타향에. 아, 참 이런 노래를 부르면은 뭐 너무 우리 앙상블 <laughs> 가을에 우리 갈대와, 예, 깊어가는 가을밤에 그 앙상블이 연출이 안 되겠습니까? 자, 낙엽송인가 아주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. 자, 저 건너에는 자, 이렇게 예, 우리 또 관광객들이 예, 카메라를 들고 또 사진 촬영도 하고 옥만호에 이렇게 왜가리가 이렇게 쭈그리고 있고, 예, 황새인가? 황새야 덕새야 네 모가지 짧고 내 모가지 길다 이러면 황새가 모가지를 또 이렇게 쭉 뻗어요. <laughs> 우리 학교 다닐 때 논둑밭둑에 황새가 날아갑니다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기로 날아갑니다. 아이고, 내가 황새야 덕새야 가니까 날아가 버리네. 아, 참. 저리 날아갑니다. 날아가 봐야 뭐 지가 안전뱅이지 뭐. 예, 요 영역을 벗어날 수 있습니까? 자, 저 날아갑니다. 자, 저쪽에 날아갑니다. 예. 보이죠? 보이죠? 예. 저쪽에 보입니다. <laughs> 한 마리의 황새가 날아갑니다. 다시 옵니다. 다시 이쪽으로 날아옵니다. 자, 뭐 오늘 출연자가 많군요. 황새부터, 예, 석새 맨다리부터, 예, 정말, 예, 이 바닥에는, 예, 우리 네잎클로버, <laughs> 크로바, 또 이기광이라고 아나운서 있죠? KBS. 그 옛날에 네잎클로버라는 노래를 불렀죠. 예, 자, 김영종이라는 분이 작곡을 해서 네잎클로버 찾으려고 꽃숲을 잔디에 해가는 줄 몰랐네 당신에게, 뭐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. 이게 이제 제가 뭐 고등학교 그 시절이니까. 아, 네잎클로버를 찾아볼까요? 밤이 새도록 찾아도 힘들 겁니다. 자, 오늘은 2023년 10월 마지막 밤도 지나고 11월, November, September, December는 12월이고, September, November, <laughs> 11월입니다. 11월에 접어들어서 November. 예, 아름다운 옥만호에서 또 오늘 10월 지나서 11월 2일. 자, 내일은 11월 3일이고 오늘은 11월 2일 초이틀입니다. 여러분도 11월 한 달을 아름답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면서 옥만호에서 영원한 Romantist 남찬모. <laughs> 마지막에는 제 얼굴이.